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문자로 보겠습니다. 휴대전화 뒷번호 구오육육님의 종목입니다. 어, 하이로닉 임주아 스타에게 질문 주셨고요. 매수가는 오천오백 원에 비중은 십 퍼센트입니다. 상담 부탁드려요 라고 하시는데요. 스타님.
네. 어, 일단 하이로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많이 관심이 있었던 기업입니다. 뭐 예전부터. 어, 아주 잘 나갈 수 있었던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때 특허를, 어, 국제 특허를 좀 발빠르게 내지 못해서 국제 박람회에서 조금 중국과 소송이 걸리고 여러 가지 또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사실 지난 사 년간 특허와의 전쟁을 치렀던 기업입니다. 어, 지금 현재 보니까 중소기업 케이스타 육성사업 뭐 선정 지원이 됐다고 좀 확인을 해봤더니 어, 취약하신 공공기관 근무하셨던 공무원분들이 모여서 어, 정부사업 지원 신청 방법, 또 해외 판로 개척하는 방법, 자금 조달하는 방법을 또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그 자금을 지원해주는 건 좀 아닌, 어쨌든 선정이 돼서 앞으로 좀 해외로 나갈 때 어, 조금 걸림돌이 없게끔 도움을 받는 프로그램에 좀 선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문정권 이번 하반기에 어, 바이오, 그다음에 바이오 기계에 조금 인력을 창, 고용 창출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대신 여러 가지 세제를 감면한 혜택을 주고 지원금도 주겠다라는 것들에 어, 좀 수혜를 받는다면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이 기업의 가장 주가 상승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과연 미국으로 진출할 때 특허가 돼 있는가가 좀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조금 시간, 상담 신청해 주신 시간 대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짧아서 확인을 하진 못했는데 그 부분이 되어 있다면 주가는 충분히 칠, 팔, 구천 원, 만 원까지 갈 수 있지만 그게 없다면 오천 원에서 육천 원 내외에서 어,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매수하신 게 저점 매수는 충분히 잘하신 것 같은데요. 아무런 모멘텀이 없고 지금 어떤 호재에 대한 내용이 밖으로 나와 있지 않는 한 주가가 육천 원 이상 가기는 어렵다고 판단되고요. 육천오백 원, 육백 원대에서 익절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시고 좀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톡방에 다시 뭐 주기적으로 한번 물어보셔서 뭐 상담 받으시고 더 가져가실지 더 매수하실지 아니면 덜었다가 호재 생길 때 들어가실지 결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뭐 리포트가 따로 나와 있거나 이 회사에 뭐 탐방을 간다거나 매력을 느껴하는 기관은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좋습니다. 하이로닉 임주아 스타와 함께 살펴봤고요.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